삼십 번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. 점 P의 속력이 최대일 때의 점 P의 위치를 구하시고, 네, 파이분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. 위치가 나와 있으니까 위치를 시간에 관해서 t에 관해서 미분해버리면 속도가 되죠. 자, 브이엑스는요 삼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고 브이와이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t이기 때문에 삼 사인 t가 됩니다. 자, 속력은요 루트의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구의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t에 코사인 제곱 t에다가 플러스 구 사인 제곱 t가 되는 거야. 자, 구가 공통이니까 앞으로 묶어버리면 얘랑 얘랑 더하면 되겠죠? 근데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일이기 때문에 자, 바로 정리를 해버리면요, 구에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t가 되는 거야. 속력이 최대가 될, 최대가 될 때니까 속력이 최대, 최대가 되려면 지금 이 코사인 t가 보이잖아요. 코사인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되겠죠. 따라서 최대일 때의 위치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범위에서 코사인 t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말이야. 코사인 그래프를 잠깐 그려드릴까요? 한 주기에서 네, 이런 모양이 되니, 되기 때문에 바로 파이에서 바로 마이너스 일 값을 갖는 거죠. 따라서 파이일 때 최소가 되니까, 즉 t가 파이일 때의 위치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위치 x에다가 자, t 대신에 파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. 따라서 집어넣어 버리면 sin 파이가 영이기 때문에 삼 파이가 되고요. 그때 y좌표는요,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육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파이분의 에이비를 구하는 문제이기, 문제이기 때문에 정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.